여기 퀸즈스퀘어라는 도매 상가에 왔어요. 약간 사입하는, 쇼핑하는 느낌으로 한번 같이 둘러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옷 좀 봐도 될까요? 네, 수고하세요. 저는 지금 좀 힘들어서 좀 뭐 마실 걸 마시고 돌아보려고요. 일단 커피 나왔어요. 전 먹고 당 충전을 하고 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인스타 보니까 이렇게 행사 공지가 올라와 있어요. 거래처한테 오만 원 상품권 교환권을 주나 봐요. 퀸즈 상가에서. 그래서 사입하실 때 쓸 수 있는 상품권을 주고 정확한 날짜는 영상에 댓글로 달아드릴게요. 매주 월요일에 구매왕에게 백만 원을 쏜대요. 영수증에서 많은 금액을 사입하신 분께 이제 백만 원 쏜다고 하시는데 와, 대박이네요. 백만 원이면 물건 엄청 많이 더 할 수 있잖아, 그치? 언니도? 언니도 <laughs> 월요일마다 사입 <laughs> 몰빵. 어, 안녕하세요. 옷 좀 보려고요. 봄 신상 중에 좀 제일 잘 나가는
요거 자켓이랑 그다음에 청바지, 블라우스.
응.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라지까지 스몰, 미디움, 라지.
어, 세 사이즈 다 나오는구나.
바지도
예쁘다. 말라 보여. 원래 이 기장 바지가 잘못하면 되게 뚱뚱해 보이는데, 그쵸?
근데 종아리가 엄청 말라 보여.
어, 맞아요. 예쁘다. 아, 컬러 이렇게 두 개네.
가벼운 느낌으로 매도.
이건 페이크 레더인 거죠? 음. 아, 그래? 한번 입어봐도 돼요? <laughs> 어, 예쁘다.
놀라세요? 깜짝 놀랐어요. 아, 제가 예쁘죠, 언니?
어, 예쁘다. 확실히 봄 되니까 이런 간절기 아우터가 많이 나가나 봐요.
맞아, 맞아.
그쵸? 또 잘 나가는 거 뭐 있어요?
제가 입고 있는 요거 바지도 응.
요거? 바지. 예쁘다. 이거, 이것도 예쁘다.
얘 언니 걔는 세 컬러. 신상까지 잡혀 있어서 약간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입어도 예쁘고.
색깔라? 어, 예쁘다. 색깔 이거 대박.
이거랑 진짜 예쁘다.
어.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언니?
<laughs> 언니들 판매가 시작됐어. 예쁜데 나 또 이렇게 좀 기장이 이렇게 긴 청자켓은 잘 없거든.
요즘에 너무 크롭을 많이 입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언니 너무 잘 봤어요. 네, 협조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고마워요, 언니. 안녕하세요.
네. 오 층은 또 다른 느낌의 매장들이 쫙 있어요. 어딜 볼까? 안녕하세요. 옷 좀 봐도 될까요? <laughs> 잘 나가는 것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오늘 나온 신상 요거. 요거 잘 나가고요.
요거 오늘 방금 나온 거예요?
예, 예, 오늘 나온 거예요.
어.
하나.
<laughs> 잠깐 삐처리해야겠다.
아, 아.
아, 괜찮아요? <laughs> 얼굴 언니 귀 빨개졌어요. 아, 얘는 라운드넥, 브이넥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
아니, 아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아, 어머, 어떡해.
<laughs> 핑크 바지?
라인이 달라요.
이거? 이거, 이것도 신상이에요?
아, 이게, 네, 신상이에요. 이건 이틀 전에 나온 신상.
어, 언니 입고 있네? 역시 신상만 입네요, 언니는.
응, 응. 사이즈 스몰이랑.
Small, medium, large.
네, 이거는 오가닉 데님으로 만들었어요.
Organic 데님? 오가닉 데님 뭐예요, 언니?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원단 같은 약간, 네, 그런 거라고 봐주시면.
<laughs> 네, 언니 그래도 추천해 주실 거 있어요?
일단 저희 집은 뭐 다 잘 나가요. 다 잘 나가요, 저희 집.
그렇게 영혼이 없다.
제일 많이 나간 건 뭐예요? 저희 제일 많이 나간 거요?
네.
거랑.
아, 이, 이거 되게 좋, 어, 진짜 좋은데요?
네, 약간 아니, 소재 좋아요. 단가가 조금 있기 때문에.
세다, 진짜.
단추도, 단추는 뭔지 모르겠는데,
단추는 뭐예요, 이거는? 이거 오가닉 단추. 어, 예쁘다.
음, 색깔이 예쁘죠?
단추 이것도 좋은 거네요, 그쵸?
네, 그쵸.
아, 입어도 돼요, 언니?
네.
원래 안 되잖아요.
원래 안 되는데 뭐 촬영하시니까.
<laughs> 원래 안 돼. 이 언니 너무 재밌어.
네. 이거,
아까 오가닉 원단이 너무 웃겨.
음,
아, 그럼 이거는 몇 장 정도 팔렸어요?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아, <laughs> 딴 데는 다 알던데?
아, 그래요?
어.
셀 수 없어요.
아, 찐이네. 셀 수 없을 정도면은 진짜 많이 팔린 거네.
그러니까 셀 수 없어야 찐이지.
저 갈게요.
가요. 네.
너무 잘 봤어요.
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옷은 어딨지?
몰라. 아, 언니 제 옷 줘야죠.
어머, 어머, 어머. 언니 미안, 미안.
<laughs> 언니들마다 성격이 다 다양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네. 아, 옷 예뻐서 보려고 하다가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중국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예, 라이브 방송으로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아,
손님들이 못 들어오니까 방송으로도 다 입어서 보여주고 있어요.
아. 그, 그 방송하면 엄청 많이 판매된다고 하는데 확실히 효과가 있나요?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왜냐면 아직 중국 손님들이 못 와서 보시니까 타이완도 중국도 방송으로 직접 보면서 손님도 같이 보고 이렇게 다 디자인이랑 컬러도 다 보여드리고.
음. 어. 타이완 이런 쪽까지 싹 다 하시는구나.
네, 맞아요. 뭐 코디까지도 같이 보여줄 수 있으니까 더 판매율이 높아요.
아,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지금 방송에서 제일 막 반응 좋았던 옷 있어요?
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요게 지금 제일 잘 나와서 첫 번째로 방송에 요거 하려고 저기 언니랑 같이 입었거든요.
응. 어. 아, 아, 이렇게 세 컬러, 이렇게.
응. 네, 맞아요.
그럼 이거 처음에 방송했을 때는 몇 장 정도?
요거는 거의 한 박스가 다 나갔다고 보면 장수라고, 네, 첫 박스가 거의 다 나갔어요.
아, 첫 박스가 다
나오자마자.
추천하는 신상이나 이런 거 있어요?
마네킹 위주가 거의 다 추천하는 신상으로 다 입혀놨거든요.
어. 아, 그래요?
벽 디피로.
아, 요렇게.
이렇게 좀 화려한 거 지금 스프링 타입으로 타이완에서도 많이 좋아하고 이제 한국 언니들도 요런 거 잘 좋아하고 요런 부츠 것도 요새 너무 잘 나가고 있거든요.
아. 얘는 딱 봐도 엄청 편할 것 같은데?
네, 스판이 진짜 좋아요.
스판 쩔어.
응.
방송하고 계시니까 저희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난 거야? 우리 같이 할, 어, 더 해줘요.
에, 저, 아, 저. <laughs> 이따 올게요. 네. 가보자. 언니 안녕하세요. 옷 색깔 너무 예뻐가지고 어, 완전 봄이 왔구나.
그쵸?
어, 주섬주섬 갑자기 옷 입으시네. <laughs> 어, 너무 상큼해. 이거 봐.
저 이거 반응 엄청 좋아요.
노랑에 초록에. 아, 그래요? 이, 이게 그럼 여기 주력 상품이에요?
네, 지금 이게 반질 있고.
안 그래도 저 이거 보고 들어왔거든요? 요즘 편안한 옷 위주로 엄청 잘 나가요, 실제로도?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원단이 저희가 조금 특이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네오프렌 원단이어서 딴 데 없어가지고 더 이게 지금 엄청 잘 나가요.
어, 특이해요. 뭐예요? 아, 그래서 약간 옷 실루엣이 달라. 그냥 일반 그런 다이마루 원단이랑. 사장님이세요?
네.
엄청 동안이세요. 역시 사장님들 어필 그런 거 있잖아. 뭐가 비싸고 내 돈이 들어갔거든.
네, 맞아요.
이게 비싸고 이게 비싼 거라고.
맞아요. 네, 이거 진짜 비싼 거.
<laughs> 어, 진심이 느껴졌어.
네.
아까 위에는 직원분이셨는데 비싼 거예요. 이게 비싼 거예요. 이랬는데 어, 사장님은 진심이 느껴졌거든. 아, 사장님 트위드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제가 실물이, 실물이 진짜
예쁘다.
이거 한번 입어봐주면 안 돼요?
예쁜데, 그쵸?
알았어, 한번 입어볼게.
예쁘죠?
네.
<laughs>
수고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옷 좀 보려고요. 네. 지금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
이 상품이 지금 베스트 아이템이고요.
어, 안 그래도 저기서 봤어요.
컬러고요.
네 컬러요? 한번 보여주세요.
베이지랑 해서 총 네 컬러 나와요.
어, 어떤 컬러 제일 잘 나가요?
베이지랑 핑크가 잘 나와요.
베이지랑 핑크가 잘 나가요? 이런 스커트랑 많이 해가신데, 이거랑 이렇게. 또 다른 컬러 조합도 추천해 주시.
tone and tone으로 이렇게 해드리고.
어, 괜찮은데? 아니, 근데 보통 여성복 매장에 남자분 이렇게 지금 혼자 계시잖아요.
네네.
힘들지 않으세요? 어, 그래. 아니, 안 그래도 컬러 이렇게 대주시는 게 얼마나 센스 있게 대주나 한번 보자 하고 여쭤봤는데 센스 있어가지고.
재밌어요. 아, 사장님 바쁘셔서.
어, 사장님 바쁘셔서 혼자 계시면 혼자서도 판매를 많이 잘 하시는 편이세요?
네네네. 많이 부족한가요? <laughs>
<laughs> 근데 코디 센스 완전 있으신데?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런 것 좀 추천해주세요. 남자가 봤을 때 예쁜 여자 옷 매장에서? 응.
좀 캐주얼하게 많이 입으니까 요런, 네, 요런 식으로.
네. 스트리트하고 캐주얼한 느낌. 어, 아까 마네킹 입었던 거 이거 안 그래도 이쁘더라고, 디테일이.
맞아요. 이렇게 라인 봄이니까요. 이제 에스에스니까.
아, 그러면 여기 매장은 확실히 컬러 있는 것들이 많이 나가나 봐요.
네, 맞아요.
하시는데 들어보면은 되게 말을 잘 해주시는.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옷 좀 보려고요.
네네.
네, 사장님.
네, 어떤 거, 어떤 위주로 보여드릴까요?
어. 저 이거 일단 마네킹 옷 너무 눈에 튀어가지고 왔거든요?
어, 지금 요거는
특이하다. 편한데 특이한 느낌? 뭐예요, 지금 그러니까 세 개를 입으신 거예요?
네.
네.
컬러는 이렇게 보라까지 해서 세 컬러 나와요.
세 컬러? 어, 어떤 색이 제일 잘 나가요?
지금 얘는, 지금 얘네는 핑크랑 검정이 제일 잘 나가요.
아, 그래요?
어, 보라가 조금 처지고.
핑크가 되게 튀는데도 되게 잘 나가나 봐요.
저희는 약간 색감 있는 게 훨씬 판매가 더 많이 돼가지고.
어, 어. 아, 어, 이쁘다. 이렇게 근데 흰색 없이 따로 봐도 이쁘구나. 요즘 코로나여서 편한 옷 진짜 많이 찾죠?
어, 맞아요, 진짜.
매출, 매출 올랐어요?
<laughs>
집콕룩하고 진짜 올랐어요, 진짜?
사장님 그럼 여기 혼자 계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어디 가셨어요? 사장님은?
잠깐 잠깐 어디 가셔가지고.
아, 사장님 동대문 오래 계셨어요?
저희 오 년 차요. 지금 저희 가게만.
오, 이 매장? 아, 매장, 매장 전에는요?
전에는 이제 다른 매장에서 이제 일하고.
그건 몇 년이에요?
저 거의 한 십 년 거의 다 됐어요.
와, 남편분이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뭐 남편이 거의 지금 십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몇 살이세요, 남편분이?
지금 서른여덟.
어, 근데 십칠 년이면 엄청 어릴 때부터.
어, 거의 군, 어, 스무 살 때 서울 아예 올라와서 계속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군대에 잠깐 갔다가 계속 그냥
아, 아, 십칠 년? 십칠 년 되신 분.
십 년 정도.
와, 대박.
예, 제가 제가 십칠 년입니다.
대박. 혹시 동대문 큰 손이거나 무서우신 분은 아니죠? 문은 아니죠?
예전에는 이제 무섭게, 예, 이제 약간
아, 그래요? 강제 결혼하신 거 아니죠?
약간
아, 그러면 십칠 년 되셨으면 사장님은 그럼 노하우가 엄청나시겠어요? 동대문 관련해서.
그렇죠. 저는 이제 밑바닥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런 것 좀 알려주세요. 거래, 이제 이 영상을 대부분 물건을 사입하러 오신 분들이 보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팁! 뭐 단가 디시를 잘 받는 팁이라던가 뭐 물건을 잘 보는 팁 이런 거 있어요?
단가 디씨는 많이 하면 단가 디씨가 됩니다.
그거 노하우가, 노하우가 아니잖아요.
물건을 많이 하는 그 노하우죠. 왜 그러냐면 한 집에서 조지는. 예.
조, 조, 제라.
그렇죠. 거래처, 요즘은 이제 아무래도 예전처럼 거래처 자체가 많이 형성이 안 돼 있어요.
응.
왜 그러냐면 이제 인터넷 자체가 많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제 거래처 같은 거를 확립이 가, 가능했었죠.
근데 아까 사장님이 막 그랬잖아요. 옷은 간지라고.
아, 그렇죠.
사장님 핏 진짜 끝장나는 거 하나 보여주세요.
제가 우리 가게에서요?
네.
딱 입고 있잖아, 오늘. 오늘을 위해서.
이거 이미 봤어요.
아, 봤어요.
네. 다른 거, 다른 거.
그러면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 원피스 자체가, 아, 그렇죠.
봤어요. 네. <laughs>
데님은 저희가 이거는 이렇게 대서는 솔직히 모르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네. 어, 근데 데님 바지 신기하게 이렇게 길이별로 걸려있네요.
아, 그럼요. 이것도 이제 센스도 하고, 아, 그럼요.
그거 이유가 있어요, 사장님?
손님들이 이렇게 보기 편하게끔 도레미파 솔라시도.
아, 보고 배우게.
예.
아, 확실해요, 그거?
예. 아, 그럼요. 이렇게 이제 손, 이제 손님들이
있는, 있는 얘기 맞죠? 근거 있는.
살짝 좀 지었긴 했는데, 요런 거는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그렇죠.
아, <laughs> 어, 뭐야, 여기 찢어졌네. 뒤, 뒤, 와, 과감하다.
나 이런 거 좋아.
남들은 앞으로 터졌을 때 우리 뒤로 턴다. 아, 그렇죠.
어, 뒤로 턴다?
남들은 요런 거는 이제 센스예요.
응.
그냥 입었을 때 무심코 약간 시크해 보일 수 있겠지만 뒤로 딱 돌았을 때는 섹시함과, 예, 이거 또 숨겨져 있는 게 있어요.
응. 응. 어, 그런 거. 뭐예요?
안에가 터졌어.
아.
이게 왜 또 터졌냐? 신발을 딱 신었을 때 그때 운동화가 약간 크잖아요.
응. 네.
그러면은 이게 옆에서 딱 벌어져서 기준을 딱 잡아주는 거예요, 이제.
기준을 잡아줘요.
그렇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핏 자체를. 예.
그, 그러면 지금 여기 와이프분하고 사장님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누가 더 판매 더 잘하세요?
아유.
그쵸? 제가 봤을 때 사장님 얘기 듣고 옷 사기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도망가요.
기준이.
근데 확실히 여성복은 여자가 있어야 돼요. 아, 정말로.
아.
왜 그러냐면은 그냥 도망가요.
아.
왜?
왜냐면 나도 지금 말 끊기는 틈을 타서 도망가고 싶거든.
예, 그냥 도망가요.
<laughs> 그자가.
제발 누가 말 좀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아, 그렇죠. 말 좀 시켜주세요.
말을 많이 지금까.
근데 제가 이제 그 소매했을 때는 거의 이제, 판, 이제 판매 왕 출신이거든요, 제가.
아, 진짜요?
예, 근데 여기서는 안 돼.
이거 십칠 년 역사 다 듣다가는 배터리도 나가고 카메라도 나가고 지금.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 저 들어가 볼게요.
네네.
네. 네. 사장님들 다 너무 재밌고, 여기 퀸즈 물건 하실 때 처음 쇼핑몰 시작하시거나 뭐 도매 의류 좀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 퀸즈 상가 한번 둘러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좋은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재미있는 랜선 옷 구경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